자, 이번에는 중3 수학 중단원 마무리, 개념원리 마무리 문제, 중단원 마무리 문제 2차 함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중단원 마무리 문제 215쪽에 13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13번 문제입니다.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제2사분면에 있다. 꼭지점이 제2사분면에 있다. K값의 범위를 구해라. 자, 2차 함수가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죠. 꼭지점이 2사분면에 있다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아래 볼록이 꼭지점 여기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요건 1사분면이고 이렇게 되면 이건 2사분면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문제는 2사분면에 있답니다. 1사분면은 x, y가 모두 양수고 2사분면은 x는 음수고 y가 양수죠. 3사분면은 x도 음수, y도 음수. 4사분면은 x는 양수, y는 음수가 되죠. 그죠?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알았습니다. 2사분면이면 꼭지점의 x좌표가 0보다 작고 y좌표는 0보다 커야 됩니다. 자, 구해보겠습니다. 완전 제곱식으로 고칩니다. 6kx 플러스 절반의 제곱이죠. 3k제곱이니까 9k의 제곱이죠. 그렇죠? 그 남은 거 뭡니까? 6k 플러스 3이 남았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됩니까? x-3k의 제곱이 되고 플러스 6k 더하기 3이 돼서 꼭지점 x좌표가 얼마입니까? 3k고 꼭지점 y좌표가 6k 플러스 3입니다. X좌표는 0보다 작아야 되겠고 y좌표는 0보다 커야 됩니다. 따라서 k는 0보다 작아야 됐고 6k가 마이너스 3보다 크니까 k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커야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0보다 작아야 됩니다. K값의 범위를 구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14번 문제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2차 함수 y equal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c. 이 2차 함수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도록 하는 상수 C의 값을 구해라. 이게 모든 사분면을 지난답니다. 2차의 계수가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죠. 일단 완전제곱식 고쳐볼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4x가 되겠고 얼마가 필요합니까? 4가 필요하죠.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4 해줘야 되고 C 해야 되죠. 그죠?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플러스 c인데 이게 모든 사분면을 지난다? 위로 볼록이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x equal 2라는 점이 대칭축입니다. 2가. 그리고 위로 볼록해야 됩니다. 이렇게 되든가 이렇게 되든가. 그렇죠? 그런데 이 그래프가 모든 사분면을 지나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됩니까? 꼭지점이 요 위에 올라가야 되죠. 올라가고 요 y절편이 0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죠. 만약 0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 사분면을 지나지 않죠. 그러니까 y절편만 0보다 크면 꼭지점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돼 있죠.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y, 즉 f의 0이 0보다 크면 됩니다. 0 대입하니까 c가 0보다 크면 됩니다. 이 문제의 답은 c가 0보다 크다입니다. 15번 보겠습니다. Y equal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자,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에 대칭 이동했습니다. 그 다음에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 이동을 했더니 그래프식이 어떻게 됐는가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6이 됐습니다. m-n을 구해라. 자, 이번 문제는 평행이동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봅시다. 이 그래프를 x축에 대칭 이동한 다음에 x축으로 m, y축으로 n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이 그래프가 됐다. 1식과 2식이라고 합시다. 우선 x축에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Y의 부호를 바꿔줘야 되죠. 그죠? Y의 부호를 바꿔줘야 됩니다. y축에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를 바꿔주고, 자, x축에 대칭 이동하니까 y의 부호를 바꿉니다. Y 그대로 두고 마이너스 2분의 1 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5가 되겠죠. 그렇죠?
자, 이거를 정리합니다. 완전 제곱식으로 고칩니다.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8x가 됩니까? 그렇죠? 16이 되겠죠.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8 되니까 플러스 8 해줘야 되죠. 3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3이 됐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이게 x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평행 이동하면 x-1의 제곱 플러스 6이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평행 이동하면 이게 되느냐. 자, 평행 이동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죠. 그렇죠? X축 방향으로 A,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했을 때 우리는 식에다가 X 대신에 x-a를 대입했고 Y 대신에 y-b를 대입을 했습니다. 요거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볼까요? X 대신에 얼마를 대입하면 x-1이 됩니까? X 플러스 3을 대입해야 되죠. X 대신에 x 플러스 3을 대입하면 요게 되죠. 여기다가. 그죠? 자, 그 다음 여기다 얼마 대입하면 됩니까? 이게 넘어가면 y-3이고 이게 넘어가면 y-6이죠. 여기다 y 대신에 얼마 대입하면 y-6이 됩니까? 아, y 대신에 y-3을 대입하면 되는구나. 이 말은 뭡니까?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거꾸로입니다. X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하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M이 얼마? 마이너스 3이 되고 N이 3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따라서 M에서 N을 빼면, 여기서 이걸 빼면 마이너스 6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이번에는 16번 문제입니다. 자, 16번 문제는 그림으로 푸는 문제입니다. Y equal 2x의 제곱 플러스 12x 플러스 15라는 하나의 그래프가 있고, 또 y equal 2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의 그래프가 또 있습니다. 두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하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 또 하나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모양이 비슷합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점이 원점입니다. 그랬을 때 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 빗금친 부분의 넓이. 이건 꼭지점이고 이것도 꼭지점이죠. 그렇죠? 이건 원점이고 요 그래프가 지나는 점이고 이렇게. 그러면 이 곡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우리는 구할 수 있습니까? 아, 물론 고등학교 올라가서 적분을 하게 되면 구할 수 있죠. 지금 중학교 3학년 수학이니까 곡선을 적분할 수가 없죠. 그죠? 자, 이제 한번 볼까요? 대칭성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1식부터 봅니까? 1식. 1식을 완전제곱식으로 고쳐봅니다. 2 대입하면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가 필요하죠. 그죠? 그럼 뭐가 됩니까? 2, 9, 18. 마이너스 18 해야 되죠? 그 마이너스 3이 됩니까? 2배의 x 플러스 3의 제곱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이 식을 봅니다. 이 식도 2를 빼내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고, 그렇죠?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해죠. 마이너스 3이 되죠. 따라서 이 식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입니다. 자, 두 식을 보세요. 두 식을 보면 평행이동한 거죠. 그죠? 이 값이 같으니까 아래 위로는 움직이지 않고 어떤 그래프를 좌우로 움직인 거죠. 자, 여기다가 x 대신에 x-4를 대입하면 이게 되죠. 그러니까 1식에다가 x 대신에 x-4를 대입하면 2식이 됩니다. 그 말은 1식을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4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다. 이해가 됩니까? 4만큼. 자, 그럼 볼까 이제? 끝났습니다. 그럼 이 길이가 4라는 거죠? 4. 높이는 얼마입니까? 높이는 꼭지점이니까 3이 되겠죠. 이 높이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3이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이거 근데 잘 봅시다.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는 그대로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요렇게 그었을 때, 그죠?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같죠? 그렇죠? 그러므로 요 빗금쳐 여기다 떼 붙이면 아, 평행사변형이 되는 겁니다. 그죠? 이런 평행사변형이 되죠? 이런 평행사변형. 그죠? 요걸 A, B, 요 C, D라고 한다면 요게 A, B, C, D가 되고 요 길이는 얼마입니까? 4가 되고 이 높이는 얼마입니까? 3이 되는 거니까 아, 면적은 얼마입니까? 4 곱하기 3에서 12가 되는 겁니다. 이 문제의 답은 10입니다.
이해갑니까? 이런 문제는 시험에 출제가 잘 됩니다. 여러분 꼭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번엔 18번 문제입니다. 자, 18번 문제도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y equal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8의 그래프입니다. 자, 이거 우선 완전제곱식 고쳐볼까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필요하고 플러스 9가 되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9니까 위로 볼록하고 1과 9가 1일 때 9, 9 꼭지점이고 여기서부터 y절편은 8이죠. 8을 지나는 이런 그래프입니다. 비슷하게 그려야 됩니다. 그런데 그래프 모양이 요 점을 A라고 했습니다. A. 요 점을 C라고 했고 요 점을 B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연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서 B하고 연결을 하고 C하고 연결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의 면적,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C는 알고 있죠. A 알고 있죠. 꼭지점이니까 A는 1,9가 되겠고, 그 다음에 C는 얼마입니까? 0,8이 되겠죠. 그죠? X가 0일 때 8이니까. 자, 그러면 뭘 구해야 돼? B는 어떻게 됩니까? B는 이 방정식 풀면 되죠. 오른쪽으로 다 왼쪽으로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되는 거니까 이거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2가 되죠. 그죠? 따라서 요게 4가 되고 요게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B에 또 구할 수 있습니다. 4,0입니다. 그렇죠? 자, 이제 저 사각형 면적을 어떻게 구합니까? 이 사각형의 면적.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인데 밑변 높이를 어떻게 잡을 겁니까? 이럴 때에는 자, 꼭지점은 x equal 1이라고 그랬죠. 이렇게. 요 만나는 요점을 구해서, 그렇죠? 요점을 구한 다음에 요 삼각형의 면적하고 이 삼각형의 면적을 구하면 되죠. 자, 구해볼까요? 여기 BC의 식은 어떻게 됩니까? BC. BC의 식은 y절편은 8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죠. 그죠? Y equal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플러스 8이 이 직선의 식이죠. 이게 x가 1일 때 얼마입니까? x가 1이면 y가 얼마입니까? 6이 되죠. 따라 요점의 좌표는 얼마입니까?
1,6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길이가 9니까 잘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내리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됩니까? 9에서 6을 빼니까 여기 3이 되죠. 3이 되고 요 점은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되죠. 요 길이가 1이 되고 요 길이는 4니까 3이 되죠. 그죠? 따라서 이 면적과 이 면적을 더하는 건데 이 면적을 S1, 이걸 S2라고 한다면 S1은 2분의 1 곱하기 이 길이가 3이죠. 밑변 곱하기 높이는 1이죠. S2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곱하기 이건 3이죠. 높이는 얼마? 높이도 3이죠. 따라서 이거는 2분의 3이고 이건 2분의 9가 돼서 결국 우리가 구하고자 S는 S1 플러스 S2가 돼서 2분의 12, 즉 6이 되는 겁니다. 구하고자 하는 면적은 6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좀 발전된 방식으로 문제를 푼다면 삼각형의 세 꼭지점을 알면 넓이를 구하는 공식 여러분들 알고 있죠? 그 차차 설명해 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21번 문제입니다. 주사위를 3번 던집니다. 나오는 수를 차례대로 A, B, C라고 할 때 y equal ax의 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c, 그래프의 축이 x equal 1이고 이 이차함수가 0,2를 지난다. 그죠? 그럴 때 확률을 구해라. 주사위를 세 번 던졌을 때 첫 번째 A가 나오고 두 번째 B가 나오고 세 번째 나오는 C인데 여기서 대입을 했더니 그래프의 축이 x equal 1이 되고 그 다음에 이 함수가 0,2를 지난다. 0,2를 지난다는 얘기는 C가 2라는 얘기 아닙니까? 이 말은 C가 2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여기 이것만 풀면 됩니다. 자, 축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축을 어떻게 구합니까? Y equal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서 축 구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x 플러스 2a분의 b 제곱, 그죠? 마이너스 이쪽에 4a분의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해주죠. 이쪽 생략합니다. 축의 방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죠. 근데 이게 뭡니까? 여기 음수니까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됩니까? X는 2a분의 b가 됩니다. 2a분의 b. 그렇죠? 2a분의 b. 2a분의 b가 되니까 이게 얼마? 1이 된다는 뜻이죠. 그럼 b는 얼마입니까? 2a가 되죠. C가 2가 되고 b는 2a가 되는 경우의 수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던진 눈의 수를 A, 두 번째를 B, 세 번째를 C라고 한다면, 자, 봅시다. A가 1이면 어떻게 됩니까? B는 2가 되고 C는 어차피 2가 되고, 그죠?
A가 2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B는 4가 되고 C는 2가 되죠. A가 3이 되면 B는 6이 되고 2가 되죠. A가 4가 되면 안 되죠. B가 8 나올 수 있습니까? 없죠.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 세 가지. 주사위를 세 번 던졌을 때 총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됩니까? 6 곱하기 6 곱하기 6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경우의 수는 세 가지니까 3. 이게 답이 되겠죠. 그죠? 하나 지우고 이건 2가 되죠. 36, 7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